자, 지금 문제가요. P 조건이 있고 Q 조건이 있는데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해야 된대요. 참이 되도록 하려면 요거의 진리집합하고 요거의 진리집합 포함 관계가 요렇게 돼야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 Q, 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우리 Q라고 한다면, 자, 요 Q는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서부터 X가 일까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요 P 조건을 만족하는 애들이 다 이 범위 들어, 이 범위 속에 있어야 참이 된다고요. 여기까지 해석이 됐죠. 그러면 자, 이 함수를 여기 이 차 함수잖아. 여기 이 차 함수. 이 이 차 함수를 하나를 에프엑스라고 놓고요. 이 함수를 지엑스라고 한번 놔볼게. 그러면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곱해서 음수입니다. 요거를 만족하는 x의 범위, 그게 해의 범위겠죠. 자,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이야. 첫 번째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붕 떠져 있는 상황이야. 이렇게 붕 떠져 있는 상황. 에프엑스가. 자, 붕 떠져 있다는 얘기는요, 함수값이 항상 양수겠죠. 양수. 어떤 x, 모든 x들에 대해서 항상 양수야. 자, 그러면 지금 어떤 상태냐면 에프엑스는 항상 양수니까 그러면 지엑스랑 곱해가지고 음수가 되도록 하는 우리 범위는요. 자, 양수랑 뭐랑 곱해야 음수가 되겠습니까? 얘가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겠죠. 그럼 지엑스가 마이너스가 나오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냐면 지엑스의 그래프를 봐봐요. 지엑스가 이렇게 됐고요. 지엑스는 이 차 함수예요. 이 차 함수 지엑스. 어, 여기가 마이 삼이고요. 여기가 일이야. 지엑스에서 음수가 나오는 부분이 이 범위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다시 한번 에프엑스가 이렇게 붕 떠 있는 상황, X축에 붕 떠 있는 상황일 때는 항상 양수야. 그러면 양수랑 음수랑 곱해야 음수가 되겠죠. 그럼 지엑스가 음수가 되는 그때의 x의 범위를 찾아주는 게 이거의 해의 범위겠죠. 자, 그래서 지엑스에서 함수값이 음수가 되는 부분, X축 밑에 있는 부분, 요거. 자, 요 부분이랑 요 에프엑스 부분이랑 곱해주면 뭐가 되겠습니까? 음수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걸 만족을 한단 말이야. 즉, 자, 여기가 지엑스가 음수가 나오는 부분이 뭐야? 지엑스가 음수가 나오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서부터 일까지잖아. 자, 그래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서부터 일까지면 지엑스는 음수.
얘는요, 항상 양수. 그럼 곱하면 음수. 이거 만족을 해서 요거의 해가 얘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거는요, 이거랑 이거랑 같은 집합이잖아. 같은 범위잖아. 그러니까 아, 같은 집합도 자기 자신도 부분 집합이죠. 포함관계 성립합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첫 번째 어떤 상황, 곱해서 음수가 되는 상황에서 얘가 그래프가 붕 떠 있을 때의 상황은요, 뭐가 되는 거야? 이거의 해의 범위는 자기 자신이 된대요. 자기 자신. 얘가 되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을 선생님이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얘는요, 해의 범위가 어떻게 된다고요? 마이너스 삼서부터 x가 일. 이거를 만족하는 해의 범위가 이거가 돼서 자기 자신이 됩니다. 두 번째는요, x축에 닿는 상황이야. 자, 그러려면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요렇게. 자, 지엑스 그래프가 요렇게 지나갑니다. 요렇게 지나가요. 마이너스 삼이고요. 여기가 일이야. 지엑스. 요렇게. 자, 그런데 에프엑스가 x축에 한 점에서 닿는데 만약에 요렇게 닿다고 합시다. 요렇게. 요렇게 지금 나가는 거야. 뻗어나가는 거야. 뻗어나가는 거야. 그러면 요 점 빼고는 남은 다 양수야. 이 에프엑스는요, 항상 양수야. 항상 양수. 요 점 빼고 항상 양수야. 요 점은 영이야, 함수값이. 그러면 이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곱해가지고 음수가 되는 부분은요, 얘네가 항상 한 점 빼고 항상 양수니까 지엑스는 음수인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음수인 부분. 어느 부분? 이 부분이란 말이야. 즉, 즉, 마이너스 삼, 여기랑 일. 자, x가 요 범위에 있으면요, 지엑스는 음수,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요, 항상 양수. 그래서 음수. 이 지엑스는 음수, 에프엑스는 양수. 곱하면 음수가 되겠죠, 음수. 그래서, 아, x의 범위가 마 삼부터 일까지이면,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서부터 일까지면 지엑스는 음수가 나오고 에프엑스는 양수가 나와서 둘이 곱하면 음수가 되는구나. 여기는요? 여기는요? 이 하얀 부분이잖아, 하얀 부분. 여기도 플러스. 노란색 부분도 플러스. 그러니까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양수가 되는 상황이야. 우리는 곱해서 음수가 되는 그런 x의 범위를 찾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니죠, 해가.
여기는요, 이 한 점은요, 이 노란 부분은 영, 에프엑스가 영, 지엑스는 플러스. 그럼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영이죠. 이거 만족해요? 영보다 작은 부분 찾는 거라고? 우린 영인 부분 찾는 게 아니야. 영보다 작은, 곱했을 때 영보다 작게 되는 그런 x의 범위를 찾는 건데 이것도 아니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당연히 요 밖에서도 지엑스는 함수값이 플러스고요. 얘도 플러스니까. 어, 이거는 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이걸 만족하는 해의 범위가 아니겠죠. 그래서 요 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만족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삼서부터 일까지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봐봐요. 여기에 x축에 닿는 부분이나 요렇게 해서 여기에서 x축에 닿는 부분이랑 같은 경우란 말이에요. 그쵸? 다 여기 양수잖아. 양수, 여기 음수니까 해는요, 여기서만 나온단 말이야. 나머지는 다 양수, 양수니까 양수. 오케이? 자, 그래서 x축의 한 점에서 닿으면요, 여기하고 여기 있을 때는 해가 마이너스 삼서부터 일까지 이렇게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한 점에서 닿는데 요 사이에서 닿을 때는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봐봐요. 이게 지엑스고요. 에프엑스가 있는데 한 점에서 이렇게 닿는다고 합시다. 조금, 어, 좀 이렇게 그릴게요. 어, 선생님이 좀 넓게 그려야 되는데 이 상황으로 봅시다. 그러면요, 마이너스 삼 부분이 여기죠. 일 부분이 여기죠. 이거 바깥 부분을 봐봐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미만이면 이 지엑스도 플러스 에프엑스도 플러스, 여기도 마찬가지야. 일보다 커지면 얘도 플러스, 그 다음에 노란색도 플러스니까 이거 만족하는 범위가 아니야. 자, 그러면 여기는요, 자, 요 점에서 지금 닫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어떻게 돼요? 자, 노란색은 플러스, 하얀색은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그러면 곱하면 음수가 되겠죠. 아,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있으면, 여기서부터 요 범위에 있으면, 요 범위에 있으면 곱하면 음수를 만족을 해요. 그쵸? 그 다음, 또 여기하고 여기 범위에 있어도 얘는 플러스, 요 밑에 하얀색은요 마이너스니까 곱하면 음수가 된다고. 근데 요 점은요, 곱하면 이 노란색 부분의 함수값이 영이잖아. x축에 닿는 부분이. 그쵸? 영. 하얀색은 마이너스. 영이랑 마이너스 곱하면 뭐가 되겠어요? 영이 되겠죠? 이거 만족해요? 만족 안 하죠. 그러니까 요 점은 빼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한 점에서 닿는 부분, 에프엑스가요, 붕 떠있는 부분은 해의 범위가 이거고요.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달 때, 한 점에서 달 때는, 자, 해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일까지 있을 수도 있어. 이 x축에 닿는 부분이 이 밖에 있으면, 여기 있으면, 해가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일까지. 오케이? 근데 또 닿는 부분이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 요 안에 있으면, 여기하고 여기가 해가 된다고요. 이해됐어요? 아, 한 점에서 닿는 경우, 여기서 닿으면 마삼서부터 일까지가 해. 그래서 요 범위 안에 들어가죠. 여기에서도 x축에 닿으면 마삼서부터 일까지가 해. 요 범위에 들어가고, 여기 요 범위 안에서 x축에 닿으면 요 점 빼고 마이너스 삼서부터 일까지. 얘는요, 당연히 요 범위에 들어가죠. 그쵸? 자, 그래서 한 점에 닿는 경우도 다 요 해의 범위 안에 들어가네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 케이스를 종합을 해보면, 그러면 자, 붕 떠 있거나 그래프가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얘는 그래프가 딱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n 때문에 얘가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 것만 알고 어떤 상황인지 모르잖아. 근데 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상황 중에서 첫 번째, x축에 붕 떠 있을 때랑 한 점에서 만날 때는요, 다 이 해의 범위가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확인했어요. 그쵸? 자, 그래서 그거를 요약해서 써볼게요. 자, 어떤 케이스냐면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상황. 자, 그래프, 얘는 그래프가 정해져 있고요. 얘가 그래프가 붕 떠 있던지 또는 그래프가 x축에서 한 점에서 닿으면요. 한 점에서 닿으면 얘의 해의 범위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삼서부터 이거든지 또는 마이너스 삼서부터 그 영에 닿는 부분, 그쵸? 그거 빼고 영에 닿는 부분. 하여튼간 어, 영에 닿는 부분 빼고 마이너스 삼서부터 일까지 어, 다 들어간다고요. 자, 그러면 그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나오려면, 그럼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얘가 x축에 안 닿거나 x축에 닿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고요. 여기는 판별식이 영이어야 되겠죠. 즉 일 번과 이 번의 경우는요. 판별식이 영 이하여면 되겠죠. 영 이하면, 판별식이 영 이하면 무조건 이거를 만족하는, 이거를 만족하는 해가 요 범위에 들어가는 거야. 음, 여기까지 좀 됐습니까? 자, 그래서 판별식 D 써봅시다. m제곱 마이너스 사엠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m, m 빼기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요. m, m은 영과 사 사이. 이거 찾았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거를 여기다가 써놓을게요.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은 m이요, 영과 사 사이에 있으면 이거의 그래프가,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m이 영과 사 사이에 있으면, 그쵸? 그러면 요거의 해가, 요거를 만족하는 해가 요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두 번째입니다. 이제 두 번째. 세 번째죠, 세 번째. 자, 이제 세 번째는 어떤 케이스만 남았어요? 자, 세 번째는 여기다 써볼까요? 세 번째는 어떤 케이스가 나오냐면 에프엑스가 요렇게 두 점에서 나는 케이스야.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해볼게요. 자, 우선은요, 요렇게 x축이 있고요. 지엑스는 그래프가 완전하게 그려지잖아. 요렇게 돼서 마이너스 삼서부터 일까지 지엑스 얘는 그려지고요. 자, 두 점에서 닿는데 요렇게 닿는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닿는다고 합시다. 이게 뭐냐면 에프엑스야. 그럼 봐봐요. 이 부분에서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그쵸? 그러면 이 부분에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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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엑스는요 플러스야. 위에 있잖아요, X축. 곱하면 뭐가 되겠어요? 음수 되죠. 이거 만족하죠. 아, 그러니까 자, 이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자, 그래프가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쪽에서 두 점에 닿고 있으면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곱하면 음수, 이걸 만족한다고요. 아, 이게 해구나. 해의 범위가 여기도 있어요. 근데 이 해의 범위가, 이 해의 범위가 요거에 들어가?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에 들어가요? 안 된단 말이야. 우리는 참이 되도록, 참이 되려면 요거를 만족하는 해가 요 범위 안에 다 들어가야 돼. 그런데 이 바깥 부분에 생기면 들어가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x축에 닿는데, 에프엑스가 x축에 닿는데 요 바깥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부분에서 두 점에서 닿으면 뭐야? 해가 이거에, 이거를 만족하는 해가 여기 안에 안 들어간다고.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그냥 참이 아니잖아. 그래서 아, 이런 케이스는 안 되는구나. 이거 하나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일보다 큰 경우야. 자, 요렇게 돼서 얘가 에프엑스, 이게 지엑스죠? 지엑스고요. 마이너스 삼하고 일이란 말이야. 자, 그런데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해가 된다고, 여기도, 여기도. 왜? 얘는 음수잖아, 음수. 음수고요. 여기는, 여기 하얀색은 플러스고요. 어. 요 구간에서, x가 요 구간에서는 얘가 마이너스고 플러스니까 곱하면 음수 만족한단 말이야. 아, 요거를 만족하는 x값의 범위가 여기도 있단 말이야. 이거를 만족하는 해의 범위가 여기도 있다고. 그럼 얘가 여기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지. 우린 참이 돼야 되거든. 참이 되려면 여기는 이걸, 이걸 만족하는 애가 다 여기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도 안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얘도 안 되고. 그러면 이 가운데 한번, 가운데로 들어가 보자고요. 얘가 지엑스고요. 마이너스 삼하고 얘가 일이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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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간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선생님 이렇게 나눠볼게요. 영역을 이렇게 나눠봤어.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얘는 플러스, 노란색도 플러스. 어, 해의 범위가 아니죠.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니까, 어, 이건 해의 범위야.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요, 마이너스, 노란색도 마이너스고, 하얀색도 마이너스니까 함수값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양수. 이거 만족 안 하죠. 그러니까 요 범위는 해의 범위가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범위 봅시다. 요 범위에서 노란색은 플러스고 하얀색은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곱하면 음수 만족하죠. 자, 그래서 어, 요거 x의 범위가 여기, 여기도 되는 거란 말이야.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요 일 바깥에서는요, 하얀색도 플러스, 노란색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양수 나와야 되는데, 그쵸? 우리는 곱해서 음수 나오는 걸 찾아야 되는 거야. 근데 어, 곱해서 음수 나오는 범위는 어디? 요 범위.
요 범위라고요. 이 범위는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에 들어가죠. 이 범위. 아, 들어간단 말이야. 이제 됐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들어갔죠. 그럼 금방 체크를 했어요. 근데 이런 케이스는, 두 점에서 닿는 케이스는, 자, 어디 범위, 어느 범위냐, 요 범위에 들어가려면 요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과 일에 두 점에서 닿아야 돼. 이해됐어요? 그러면 그걸 체크하면 되겠죠. 그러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 그래프가 노란색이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에서 두 점에 닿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걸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자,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떤 그림이 나오냐 봤더니 이런 그림인 거죠. 자, 마이너스 삼하고 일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이거 많이 봤지? 일 학기 때 배웠던 거. 일 학기 때 뭐야? 두 근의 위치, 분리, 그쵸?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에 두 근이 존재해야 합니다. 라는 거. 그러면 우리 뭐뭐뭐 체크했어요. 함축판 세 가지 체크했잖아. 자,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런 게 나오려면 첫 번째, f의 마이너스 삼 값이 영보다 커야 되고요. 등호도 들어가야 돼요. 등호 들어가는 이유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요렇게 x고요. 이게 지엑스예요. 여기가 마 삼이고요. 여기가 일이에요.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갑시다. 만약에 요렇게 요 점을 지나서 요렇게 됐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니까 해의 범위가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니까 해의 범위가 아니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은 영이 되니까 해의 범위가 아니고, 여기 부분. 어? 여기 부분은 하얀색은 마이너스고 노란색은 플러스니까. 플러스니까, 어, 해의 범위 맞죠? 여기 들어가죠. 마이너스 삼이 영이 돼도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아, 노란색이, 노란색, 노란색, 여기 노란색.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을 딱 지나가도 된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자, 둘 다 지나가도 되나? 둘 다 지나가도? 요렇게 돼서 얘가 지엑스인데요. 마이너스 삼하고 일인데 에프엑스가 요렇게 해서 지나가봐. 이렇게 둘 다 지나가는 경우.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 만족하는 x값 없고요. 여긴 영 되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도 여기 마이너스고 하얀색도 마이너스니까 곱하면 플러스. 이거 만족 안 하죠? 그 다음에 여기 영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니까 이거 만족 안 한단 말이야. 그럼 이거 만족하는 x값은 없어요. 그럼 뭐야? 어, 여기가, 어, 여기가 공집합이 되는 거잖아. 공집합. 공집합은 당연히 요 집합에 들어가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어, 증오 들어가야 돼. 자, 그래서 F 마이너스 삼 값도 영 이상이면서 그리고 또 뭐 F의 일 값도 영 이상입니다. 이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축의 방정식이죠. 축의 방정식 x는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a분의 a가 일이죠. 이 a분의 b 마이너스 n. 자, 얘를 얘가 얼마입니까? 이분의 m이죠. 이 축이요. 이 축이 어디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돼. 오케이? 자, 얘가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판별식이죠. 당연히 두 근이 존재해야 되는 거니까 판별식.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판별식은요, 영보다 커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다 만족해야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그걸 찾아봅시다. 자, 우선은요, 에프 마삼 값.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요, 구고요, 삼 엠이고요, 더하기 m. 얘가 영 이상입니다. 사 엠은 마이너스 구입니다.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m의 범위는요, m은요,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상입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에프 일 값은요, 여기다 일 대입한 거니까 일, 일이네요. 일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어, 그러니까 이건 항상 성립하는 거고. 그 다음, 이거를 만족하는 m의 범위는 마이너스 육, m, 이고요. 이거 만족하는 판별식은요. 자, 이거 아까 판별식 쓴 거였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어, 이거는 이렇게 나와요. m은 사보다 크고 또는 m은 영보다 작아요. 이렇게. 그럼 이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m의 범위를 찾아봅시다. 자, 요렇게, 자, 그래프가 보이나? 요렇게 돼서 하나는 영보다 작고요. 하나는 사보다 크고요. 이렇게 됐고요. 이게 x가 아니라 m이죠. 그 다음에 하나는 마이너스 육과 이 사이에 돼요. 마이너스 육은 여기 있고요. 이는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분홍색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상이어야 돼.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상. 그럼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건 여기 있네. 됐어요? 자, 그래서 어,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m의 범위를 찾아주시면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상 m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얘가 참이 되도록 하는 m의 범위는요. m의 범위는 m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서부터 영 전까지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가지고 어, 요런 그래, 요거를 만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영 포함해서 사까지는 에프의 그래프가 요렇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항상 회의 범위가 요 범위 안에 들어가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m의 최대값. 얘가 a고요. 이게 최소값. 얘가 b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팔 a b 이걸 해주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칠십이 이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려웠죠? 오케이.